한 시간 기도, 성경 일 장 읽기 묵상 잘합시다. 복이 됩니다. 느헤미야 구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 용서하시는 하나님. 배은망덕한 사람을 용서한다면 큰 그릇이겠죠. 자기가 성공하도록 온갖 열정과 정성을 다하여 키워준 사람의 등에 칼을 꽂았음에도 그를 용서하고 축복한다면 존경해야 마땅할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배은망덕한 이스라엘을 수없이 용서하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셨지요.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홍해 앞에서 그들이 부르짖을 때 들으시고 이적을 베풀어 홍해가 갈라지게도 하셨지요. 육지같이 통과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겁니다. 놀라운 은혜지요. 영원히 갚아도 갚을 수 없는 은혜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이 행할 길을 비추어 시내산까지 이끄셨습니다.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은 정직한 규례와 진정한 율법과 선한 율례와 계명을 가르쳐 복을 받도록 하셨지요. 또한 거룩한 안식일을 통하여 쉼을 얻도록 하셨습니다. 굶주림 때문에 하늘에서는 양식을 주셨고 목마름 때문에 반석에서는 물을 주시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이끌어 그 땅을 차지하게 하셨지요. 엄청난 은혜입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은혜지요. 이렇게 큰 은혜를 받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선물로 받았다면 영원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해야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스라엘은 교만하여 배은망덕하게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생명이 되는 계명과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여 스스로 지도자를 세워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반역했지요. 배은망덕한 이스라엘은 진노를 받아 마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 용서하셨습니다. 십칠 절 그러나 주께서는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고 인자가 풍성하심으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도다. 배알도 없는 사람처럼 하나님은 그렇게 반역한 이스라엘을 용서하셨습니다. 배은망덕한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은혜를 원수로 갚는 수많은 사람들, 우리들을 포함하여 수많은 사람들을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은혜로우시고 긍휼이 많으시기에 참고 또 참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지요. 하나님은 배은망덕한 이스라엘을 용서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 송아지가 우리를 인도한 하나님이라고 외치면서 그렇게 반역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셨지요. 여전히 그들을 광야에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비추시고 선한 영 성령을 주어 그들을 가르쳤고 만나를 계속 공급하여 배부르게 하였고 물을 계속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습니다. 옷도 헤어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릅터지도 아니하였지요. 놀라운 은혜입니다. 용서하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지요. 배은망덕한 죄를 지었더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용서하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입니다. 용서의 하나님께 나가 은혜를 받으면 좋지 않겠습니까? 용서의 하나님께 나가 간구함으로 다시 회복되는 은혜를 받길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라. 뒤돌아보면 수많은 은혜를 받았는데 주님을 등진 적이 너무 많습니다. 어리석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로 돌아와서 선한 율법, 정직한 규례 다시 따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습니다. 감당할 수 있도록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용서의 복을 누리게 하소서. 둘째, 주여 이번 주에 있을 주일학교 캠프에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찬송은 이백칠십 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말씀 청종하고 기도하세요. 놀라운 일이 있을 겁니다. 아멘.